자, 오늘은 어떤 사람과 함께 멀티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너무 렉 걸리네요. 어딨죠? 저기요? 됐어요. 자, 우선 친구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어쨌든 어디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가 또 다른 사람이랑 하는 멀티는 처음이어가지고. Hi hi hi. 안녕하세요. 미국 사람인가봐요. 여기다 hi라고 칩시다. Hi. 아이고, 빠졌다. 오, 나 레벨 몇이야? 응. 자, 나무 얻었고, 나무 다섯 개 정도만 캡시다. 좀비한테 손해당해. 우선 저는 고수기 때문에 안 죽어요. 음, 누가 아버지님 <laughs> 고수 아니냐고 하는데 전 상관없습니다. 고수 아니니까 괜히 만들었네요. 같이 갑시다. 같이 가요. 잠깐 멈췄는데요? 아이고, 뭐야 이게. 안돼. 자, 우선 캡시다. 방장이 서버를 다 했잖아요. 새로운 서버를 찾아보죠. 자, 이번에 새로운 맵인데요. 뭐 밈 아닌가? 뭐 이상한 맵이 하나 있네요. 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끊겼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끊겼어요. 또 이러겠죠. 자, 우선 어, 뭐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세 명을 다시 깔아야겠네요. 자, 이번엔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방을. 하도 되는 게 없어가지고. 으짜. 오.
그럼 소개부터 하죠. 그러면은 콘텐츠 교치 분석 부수지 말기 크리에이티브 사용금지 스크립트 버그등 쓰지 말기 보장금지 자신 맵이라고 속이면 신고. 만약 방송하시고 싶으면 알려주세요. 보고 싶네요. 네, 알려줘야겠군요. 이름이 뭐지? 실버건. 우선 <clears throat> 한번 해봅시다. 친구 없어도 돼요. 뭐 마녀의 방? 오. 예, 예. 왜 안 오는 거야? <clears throat> 말랑 와! 잘못 부르기 힘들거든. 안 나갔어? 음, 망했다. 음, 버튼 부셔. 이것 때문에 뭐야? 이, 뭐야 이게? 이따가 안 돼. 아, 짜증나. 이렇게 짜증나는 게임. 어. 오, 진짜. 오, 오. 아, 진짜. 왜 사람들 안 와? 왜 여기는 점프를 못하지? 오, 사람들 개아니네. 아, 진짜? 빨리 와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어, 빨리. 빨리! 빨리, 심심해. 아, 아깝다. 이제 큰 점프야? 세컨 점프야? 자, 다음엔 제가 만든 탈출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짜증난다. 저희가 이걸로 돼 있으면 어쩌자는 거지. 집중, 집중, 저거 집중, 저거, 저거 집중. 아우, 좀 때려. 그래, 이맵 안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포기를 하도록 하죠, 전. 아, 안녕히 계세요.